GTA 쓰리 출시 십 주년 기념으로 나왔던 GTA 쓰리 모바일 버전이 나온 지 십 년이 넘은 지금 상황에서 이번에는 GTA 쓰리 바이스 시티 산안드레아스 리마스터 모바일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의 경우에는 이건 따로 판매를 하는 게임은 아니고 대신 넷플릭스 요금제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가입이 되어 있으면은 세 가지 버전 모두 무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산안드레아스 버전을 한번 받아보았고요. 아, 그리고 안드로이드 버전 한정으로 특이한 사항이 하나 있는데 이게 보니까 오픈지엘이 아니라 불칸 기반으로 개발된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제 벤치마크용으로 제대로 써먹을 수 있는 새로운 고사양 게임이 하나 나와준 것인가 싶었는데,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벤치마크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다소 애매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보니까 모든 기기에서 심지어 엠 투 아이패드에서도 최대 프레임 제한이 삼십으로 걸려있던데 설정 메뉴에서 이걸 육십 프레임으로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리마스터를 해서 원작보다 그래픽이 좋아진 것은 맞지만 그래도 그래픽이 막 엄청 좋은 편은 아닌데 거기에 프레임까지 낮다 보니까 생각보다 부하가 약하게 걸려서 벤치마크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변별력이 다소 떨어졌습니다. 여담으로 요즘 모바일 기기들이 말 그대로 최신 콘솔 게임을 스마트폰으로 삼십 프레임 이상 뽑아줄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다 보니까 지티에이 리마스터의 프레임 세팅이 너무 빡빡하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다음으로는 기기별 그래픽 차이를 한번 살펴보자면은 먼저 인게임 해상도의 경우 아이폰 버전 해상도가 안드로이드 버전보다 약간 더 높게 설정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엠 투 아이패드 프로의 경우에는 혼자서 압도적인 해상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세부적인 그래픽 디테일의 경우에도 약간의 차이가 느껴졌는데요. 일단 멀리 있는 건물이 뭉개져 보이는 것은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버전 모두 동일하지만 안드로이드 버전은 좀 더 가까이 다가가줘야 물체가 또렷해지더라고요. 다만 이게 리마스터가 되었다고 해도 근본이 워낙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진짜 집중해서 보는 것이 아닌 이상 그래픽 차이가 막 엄청 크게 느껴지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티에이 트릴로지 리마스터 모바일 버전을 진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이걸 풀 프라이스로 구입해야 하면은 퀄리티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다행히 넷플릭스를 구독하고 있다면 무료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넷플릭스를 구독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한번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